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히 알고 있는 단어인데 입 끝에서 맴돌기만 하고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서 대화가 어색하게 끊어진 적 말입니다. 아니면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뭘 가지러 왔는지 한참을 생각해 본 적도 있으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일이 생기면 으레 나이 탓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그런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 이승현입니다. 30여 년간 뇌과학 연구에 매진해온 의사로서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발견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 연구의 시작에는 개인적이고도 아픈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25년 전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어머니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저를 한참 바라보시더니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저기, 당신 누구세요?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60여 년을 함께 살아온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시는 어머니의 눈빛에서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의사로서 이론적으로는 치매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가족이 겪는 일이 되니 모든 지식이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그리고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기억이 사라지는 진짜 원인을 찾아내겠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연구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고 다양한 치료법을 시도하면서 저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상식과는 전혀 다른 진실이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억력이 떨어지는 이유를 뇌세포가 죽어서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가 노화되고 뇌세포가 점점 줄어들어서 기억력도 함께 쇠퇴한다고 여기죠. 하지만 제가 30년 가까이 연구한 결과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뇌세포 자체가 아니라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에 있었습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전체 체중의 2%에 불과하지만 전체 혈액의 20%를 사용합니다. 그만큼 산소와 영양분이 끊임없이 공급되어야 제대로 기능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몸 곳곳이 경직되고 딱딱해지면 뇌로 향하는 혈액의 통로도 함께 좁아집니다. 특히 목과 어깨 부분의 근육들이 굳어지면서 혈관을 압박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뇌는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정원의 호수에 누군가 발을 올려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호스 자체는 멀쩡하고 물도 충분히 나오는데 중간에 막힌 부분 때문에 물이 제대로 흘러가지 못하는 거죠. 뇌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포 자체는 건강한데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순간 기억력 회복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문제가 혈액순환에 있다면 그 순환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복잡한 약물이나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의미였죠. 실제로 이 원리를 바탕으로 환자들에게 적용해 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70대 할머니가 잊고 있던 손자 이름을 갑자기 떠올리시거나 60대 할아버지가 오랫동안 기억나지 않던 친구 전화번호를 갑자기 기억해내시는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사례는 72세의 박정순 할머니의 경우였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며칠 전 있었던 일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실 정도였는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린 후 불과 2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이셨습니다. 어느 날 가족들이 깜짝 놀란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할머니가 갑자기 10년 전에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즐겨 만들던 음식 레시피를 정확히 기억해내시며 직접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기억력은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누구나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물론 모든 기억력 저하가 혈액순환 문제만으로 설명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경험하는 가벼운 건망증이나 집중력 저하의 상당 부분은 이 문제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이런 문제들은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복잡한 절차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고 하루에 몇 분만 투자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놀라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일회성이 아닌 꾸준한 실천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지는 않겠지만 조금씩 꾸준히 해나간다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이 순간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되찾는 여정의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몸에서 뇌로 가는 혈액의 길목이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귀 뒤쪽에 있는 작은 지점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풍지혈이라고 부르는데 머리로 향하는 주요 혈관들이 집중적으로 지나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찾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양손을 귀 뒤로 가져가 보세요. 귀 뒤쪽에서 손가락 하나 정도 떨어진 곳, 목과 머리가 만나는 부분에 살짝 들어간 곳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곳입니다. 이곳을 부드럽게 눌러보면 처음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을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지속하다 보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양손의 검지나 중지를 사용해서 이 지점을 부드럽게 누른 채로 작은 원을 그리며 10초 정도 마사지해 주세요. 힘을 너무 세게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살짝 누르는 정도면 충분해요. 30초 정도 지나면 목덜미가 시원해지거나 머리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 그렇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이 자극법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굳어진 근육을 풀어서 혈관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넓혀주는 것이죠. 마치 좁아진 도로를 다시 넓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시도한 후 눈이 밝아졌어요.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라는 반응을 보이십니다. 하지만 귀 뒤쪽만 관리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뇌로 가는 혈액은 등과 어깨를 거쳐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함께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서 등과 어깨가 굳어 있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등을 풀어주는 방법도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긴 손잡이가 달린 효자손이나 머리빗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옷은 너무 두껍지 않게 입으시고 가능하면 얇은 티셔츠 정도가 좋겠네요. 등 전체를 아래에서 위로 쓰다듬듯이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절대 세게 긁거나 아래로 쓸어내리면 안 됩니다. 목적은 피부를 자극하는 게 아니라 등 안쪽 깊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입니다. 날개뼈 사이, 어깨 중앙 부분을 좌우로 천천히 왕복해 주시면 됩니다. 한쪽을 30초, 반대쪽도 30초씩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족끼리 서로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가 함께 또는 자녀와 함께 하시면 건강관리와 함께 가족 간의 유대감도 깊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시면 어떤 변화를 느끼실까요? 먼저 등 쪽이 은근하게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숨이 더 깊게 쉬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어떤 분들은 어깨에 얹혀 있던 무거운 짐이 떨어진 것 같다고 표현하시기도 하고 어깨를 풀었는데 목까지 시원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목 부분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머리로 가는 모든 혈관이 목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곳이 굳어 있으면 아무리 다른 부분을 풀어줘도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분들이 많아서 목이 앞으로 빠진 거북목 상태인 경우가 많은데 이런 자세는 목 뒤쪽 근육을 지속적으로 긴장시켜서 혈관을 압박하게 됩니다. 목 스트레칭은 의자에 바르게 앉아서 하시면 됩니다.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더 좋지만 없으시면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앉으시면 됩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양손은 무릎 위에 편안하게 놓으세요. 먼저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귀가 어깨에 가까워지도록 하시되 무리하지는 마시고 뒷목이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상태로 10초간 유지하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그 다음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고개를 뒤로 젖히는 동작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혀서 시선이 천장을 향하도록 하세요. 동시에 양 어깨를 쫙 펴고 손바닥으로는 허벅지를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등부터 목까지 이어지는 혈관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고개를 천천히 정면으로 내리면서 숨을 내쉬시고 이 동작을 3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이런 간단한 동작들을 마치고 나면 눈이 맑아지고 머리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으실 수도 있지만 직접 해보시면 그 차이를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방법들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보내는 통로를 직접 열어주는 행동이에요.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드시고 건강한 음식을 드셔도 그것이 뇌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혈액순환을 개선해 주시면 평소에 드시는 음식이나 영양소들도 더 효과적으로 뇌에 전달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75살 김영수 어르신의 경우 처음에는 며칠 전에 만난 사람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셨는데 이런 방법들을 2개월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는 10년 전 직장 동료들의 이름까지 하나씩 떠올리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68세 박미순 할머니가 계십니다. 평소 요리할 때 재료를 준비해 놓고도 뭘 만들려고 했는지 깜빡하시는 일이 잦았는데 이런 방법들을 시작하신 후에는 복잡한 요리도 차례대로 해내실 수 있게 되셨어요. 가족들이 가장 놀란 것은 할머니가 오랫동안 만들지 않았던 전통 음식의 레시피를 정확히 기억해내셔서 직접 만들어 주셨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이 모두 좋다는 건 아시겠지만 정작 실천하기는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처음엔 의욕적으로 시작하시다가 사흘, 길어야 일주일 안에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끝까지 꾸준히 하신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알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의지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구조를 만드신 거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요일별로 한 가지씩만 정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귀 뒤쪽 마사지, 화요일에는 등 풀어주기, 수요일에는 목 스트레칭, 목요일에는 전체적인 호흡 정리, 금요일에는 다시 귀 뒤쪽 자극, 토요일에는 어깨 돌리기, 일요일에는 한 주 동안 배운 것들을 전체적으로 복습하는 시간으로 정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하루에 5분만 투자하면 되니까 부담도 없고 무엇보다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스마트폰 배경화면이나 냉장고 문, 화장실 거울, 현관문처럼 자주 보는 곳에 간단한 메모를 붙여두시면 더욱 좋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하시면 서로 챙겨줄 수 있어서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방법으로 3주 정도 꾸준히 하신 74살 최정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텔레비전 보다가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고 저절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처음엔 억지로 했는데 이제는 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해요. 이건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뇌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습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놓쳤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5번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또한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자나 손녀에게 할머니 오늘 뭐 하는 날이지? 라고 물어봐 달라고 하시거나 배우자와 함께 서로의 실천 여부를 확인해 주시는 것도 동기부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과정 자체가 가족 간의 소통을 늘리고 유대감을 깊게 만드는 효과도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억력 저하를 막는 생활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해도 계속해서 나쁜 습관을 반복한다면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자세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흔히 하는 자세인데 이 자세는 목 뒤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켜서 혈액 흐름을 방해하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꼭 보셔야 할 내용이라면 화면을 눈높이까지 올려서 고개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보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에는 팔이 아플 수 있지만 스마트폰 거치대를 사용하시거나 베개 위에 올려놓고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잠자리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잠자는 동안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목을 구부린 상태로 유지하게 만들어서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을 지속적으로 방해합니다. 실제로 높은 베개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아침에 머리가 무겁거나 목이 뻣뻣하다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베개는 머리와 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낮은 것으로 바꾸시고 어깨까지 살짝 받쳐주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또 하나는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텔레비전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또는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볼 때 한두 시간을 꼼짝 않고 앉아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등과 목, 어깨가 굳어져서 혈액순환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 푹신한 소파에 깊숙이 앉아 계시는 경우에는 더욱 문제가 됩니다. 광고 시간마다 또는 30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어깨 한 번, 목 한 번만 움직여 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후에 바로 눕는 습관도 좋지 않습니다. 음식을 소화하느라 혈액이 위장으로 몰리는 상황에서 누워있게 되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더욱 줄어들 수 있어요. 식사 후에는 최소 30분 정도는 앉아 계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하나씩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71세 안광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가족들 이름도 헷갈려 하실 정도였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석 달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20년 전에 돌아가신 친구가 즐겨 부르던 노래를 완전히 기억해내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젊은 시절 직장에서 있었던 일들, 결혼 초기에 아내와 함께했던 추억들까지 생생하게 떠올리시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할아버지가 노래를 부르시는 동안 눈물을 글썽이시더니 아, 내가 아직 괜찮구나. 내 머리가 다시 살아났구나 라고 하셨다고 해요. 또 다른 사례로는 69세 김말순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은 평소 장을 보러 가서도 뭘 사려고 했는지 자꾸 까먹으셔서 메모지 없이는 외출을 못하실 정도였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2달 정도 꾸준히 하신 후에는 일주일치 장보기 목록을 머릿속으로 정리해서 가실 수 있게 되셨어요. 심지어 집에 와서 냉장고에 넣으면서도 이건 언제까지 먹어야 하고 저건 며칠 후에 요리해야지 하며 계획을 세우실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기억이 돌아온다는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떠올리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자신이 다시 자신으로 돌아온다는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자신감이 회복되고 일상생활에 대한 의욕도 되찾게 됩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도 늘어나고 전에 즐겨하던 취미 활동에도 다시 관심을 갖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변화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는 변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이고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 충분히 건강하고 활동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잠시 쉬고 있을 뿐이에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귀 뒤쪽을 가볍게 눌러주시고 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기억을 다시 깨워줄 수 있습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신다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기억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기억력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이나 친구분, 이웃분들 중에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말이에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하고 맑은 기억력을 되찾아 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